오늘은 산에서 다래나무를 한 뼘을 잘라다 심었더니 아이고, 이렇게 다래가 열었어요. 딱 세 개가 꽃이 피더니 이렇게 열었네요. 아이고, 산에서 잘라다가 화분에 심었어요. 심었는데 4년 만에 열었어요. 딱 3개 열었어요. 3개. 아이, 요거 보세요. 아주 크게 열었어요. 이렇게. 아이, 이제 이거를 수확을 할 겁니다. 땄어요. 이거 보세요. 세 개가 이렇게 세 개가 피더니 세 개가 열었어요. 아이고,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. 가을에 잘라다가 화분에 심어 놓으면 그 이듬해 새순이 나온답니다. 여러분도 해보세요.